에이엠에이에 참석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이제 한 시간 동안 어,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정도 한 시간 동안 이제 Braze Ask Me Anything을 좀 진행하게 됐고 진행을 맡게 된 최보규라고 합니다. 어, 저는 이제 Braze의 공식 reseller인 Team Maxonomy에서 활동하고 있는 account manager고요. 네. 어, 저를 비롯해서 오늘 이제 호스트로 참석해 주신 나머지 두 분을 저희가 제가 좀 간략하게 이름 호명하면서 어, 소개를 드리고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이 팀 맥소노미의 정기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셀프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이렇게 어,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팀 맥소노미의 co-founder, 네, <laughs> 정기수라고 합니다. 아, 저는 이천십육 년도에 이제 Braze, 그때 당시에 어, 사명이 앱보이였는데요. 앱보이 한국에 진출하면서 이제 스타트 멤버로 처음에 합류가 됐었고요. 어, 개발자 출신으로서 이제 Braze를 계속적으로 deep dive를 하다가 어, 지금까지 이렇게 예, 한국의 Braze의 하나의 전파자로서 예, 계속 positioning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초창기에 제가 사업을 이렇게 만들고 지금까지 진행을 해왔었기 때문에 이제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서 여러 가지 사용적 측면이라든지 기술적 측면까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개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Braze 에이팩의 파트너십 관리자 어, 서영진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영진이라고 하고요. 설명해 주신 대로 Braze 에이팩 싱가포르 위치에 있는 지사 쪽에서 Partner Sales Manager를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 마켓만 담당을 하고 있고요. 어떤 업무를 하느냐라고 한다면 한국 마켓에 관련된 지원은 거의 모두 다 하려고는 합니다. 그래서 지금 공식 reseller이신 팀 맥소노미에서 Braze를 서비스를 하실 때 필요한 부분들, 그리고 기존 고객사에서 원하시는 부분, 아니면 새로 Braze를 접하시는 한국 고객사분들께 좀 더 가까이 다가가고 편하게 Braze를 쓰실 수 있도록 뭐 본사나 이런 쪽으로 목소리를 내거나 피드백도 주고 이런 것들을 취합해서 관리하는 그런 역할들도 맡고 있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국에 계신 그런 다양한 사용자분들하고 직접 소통할 기회가 이전에 없었다 보니까 오늘 굉장히 좀 많은 말씀 나누고 또 많이 배우고 말씀해 주신 것들 토대로 또 저희 쪽에서 어떻게 하면은 한국 시장을 좀 더 잘 support해 드릴 수 있는지 같은 것들을 더 열심히 생각해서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소개 감사합니다. 어, 싱가포르에서 직접 접속을 해주셨고, 저희가 예전에는 사실 싱가포르 지사에서 이 파트너십 매니저 분들이 다 이제 외국 분들이어가지고, 이런 이제 <laughs> 에이엠에이를 했을 때 참 초대드리기가 또 애매하기도 했었고 했는데, 또 한국 분이 또 이렇게 파트너십 매니저로 계셔서 저희도 많이 도움이 되고, 많은 얘기를 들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계속적으로 채팅창에 질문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그것들을 이후에 이제 계속 이, 어, 간단한 소개 마치고 나서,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는 형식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좀 초반에 저희가, 어, 아이스 브레이킹 하려고 많이 노력은 하고 있어요. <laughs> 근데 아직 좀 질문 사항들을 안 남겨주시긴 했는데, 네, 네, 저희 되게 실험적이고 게릴라적이어서 괜찮습니다. 오늘 멘탈 강하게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좀 질, 어, 사전에 질, 준비한 질문을 먼저 좀 시작으로 AMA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하여 숫자로 알아보는 Braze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오늘 좀 Braze에 소속에 계신 분들을 많이 탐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서영진님께 질문을 좀 준비했고요.
네.
답변을 부탁드립니다. 네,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 Braze를 사용하는 전 세계 고객사들이 되게 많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 그 중에서도 한국에서도 이 Braze가 진출한 지 오 년여 정도가 됐는데, 국내 그런 현재 진짜 딱 오늘까지 기준으로 한, 한국 고객은 몇, 한국 고객은 몇 개 정도의 고객사가 Braze를 사용하고 있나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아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한국을 벗어나서 글로벌로 말씀을 드리면 작년에 저희가 아이피오로 상장을 하고 나서 굉장히 또 빠른 성장을 했어요. 그래서 작년에 한 성장이 지난 몇 년보다도 더 그렇게 좀 큰 레벨로 성장을 한 한 해였다 보니까 글로벌 고객사로는 천 개가 넘어섰고요. 지금 이제 힌트를 드렸으니까 채팅창으로 그냥 간단하게 몇 개 정도 한국에는 몇 개 고객사가 Braze를 쓸 것 같다라고 한번 예상으로 채팅을 한번 쳐주실 수 있으신가요?
오, 사용이 되실까요?
이거는 상품은 없습니다. 상품은 없는데 만약에 한 글로벌로 천 개 이상 되는 고객사가 있다라고 하면은 한국은 몇 개 정도가 쓸 것 같다.
아, 아,
오십구 나왔습니다.
오십 개. 아, 네, 네.
오십구, 백이십.
백이십 개. 네.
네, 그래서 오십구, 백이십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정확하게는 이제 한 백삼 개로 저희가 카운트를 하고 있어요.
저도 사실 정확한 카운트는 모르는데. 네.
그래서 백 개가 넘어섰기 때문에 저희한테도 굉장히 좀 중요한 그런 시점이었고, 좀 이따 기수님하고 보규님께서도 말씀해 주실 수 있겠지만 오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백 개를 이걸 차근차근 쌓아 올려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수치가 의미하는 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돼요. 정말 전 세계에서 뭐 엠에이유나 인구수로 따지면은 십 퍼센트가 되질 않지만 고객사에서 차지하는, 한국 고객사가 차지하는 Braze 내에서의 비중이 십 퍼센트가 된다라는 거는 담당하고 있는 저에게도 좀 더 막중한 책임이 지어지고 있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Braze에서 좀 더 한국 시장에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지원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어, 이 백삼 개나 되는데 저희가 이 홍보가 많이 부족했네요. 지금 <laughs> 에이엠에이에 들어오신 고객사 중에 지금 아, 이 저희가 진짜 더 많은 reward를 준, 네, 더 많은 reward를 준비를 해주시면 Braze에서 좀 펀딩 좀 쏴주세요, 나중에.
다들 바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좀 더 많이 들어와서 더 활성화가 되겠는데, 어, 백삼 개, 저도 정확한 수치는 백 개 정도 생각했는데 백 개 넘었네요. 정말 고무적인 수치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기수님은 Braze를 국내에서 시작하시 거의 co-founder 격이시고 오래 되셨는데 이 백삼 개 고객사 수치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되게 고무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그 처음에 Braze 시작했을 때, 아, 저 나름대로 참 많은 sales kit을